5월 숲으로 놀러 갔어요. 연못에서 소리가 나네요. 누구의 울음소리일까요? 연못 근처 풀숲에 질경이가 피어 있어요. 질경이 꽃대를 뽑아서 걸고 한쪽이 끊어질 때까지 당겨서 누가 센지 겨루는 질경이 씨름도 해보았어요. 큰 남색 잎벌레 붙이 발견했고요. 뱀딸기도 찾았어요. 뱀딸기 열매는 모양이 유아들이 말할 때 도깨비 방망이를 닮았다고 말하네요. 얘들아, 이리 와봐. 아주 큰 버섯이 있어. 버섯을 나뭇가지로 건드려 봅니다. 나무 밑에 때죽나무 꽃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바구니에 담아도 보았습니다. 숲길에서 만난 개미집에 관심을 보이네요. 개미가 사는 곳은 땅속뿐만 아니라 오래된 나무의 밑동이나 식물의 줄기, 돌 밑과 같은 곳에서도 집을 만들고 꼬불꼬불 꼬불꼬불 긴 방이 아주 많아요. 개미는 머리, 가슴, 배, 그리고 튼튼한 턱도 있고 더듬이로 먹이를 찾을 수도 있어요. 땅속 생물 이야기와 개미 왕국에는 어떤 개미들이 살고 있는지 이야기를 나누며 땅속 세상을 책을 이용하여 상상하고 다양한 자연물을 이용해서 꾸며보는 땅 위의 개미집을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흙파기, 알방, 애벌레방, 개미침대, 먹이 창고, 땅을 파고 함정을 만들어 조그만 개미굴도 만들었어요. 땅에 구멍을 깊이 파고 매실 열매를 굴리며 개미알이라고도 합니다. 농사 짓는 개미도 있어요. 알을 아주 많이 낳는 여왕개미도 있답니다. 얘들아, 우리 진짜 개미집을 찾으러 여행을 가볼까? 아이들의 발걸음 속에 개미집이 발견될 거예요. 개미집을 발견할 때마다 아이들의 환호성이 숲에 가득 찹니다. 개미굴을 찾았어요.